아니, 이 흐름 그냥 세력의 장난질인 것은 알고 있지만 또 우리 홀더님들은 그런 것도 모르고 여기저기에서 들어오는 부정적인 기사에 이거 그냥 가다가는 진짜 난리도 아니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왜 난리도 아니라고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비트코인의 강한 하락과 함께 스토리 역시도 하락하는 흐름이 나와 주었다가 다시 반등과 지지 라인을 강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코인 시장이며 주식 시장이며 안녕하지 못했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이렇게 검은 수요일이네, 에이아이 버블론이네, 또 개인 투자자들 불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 보면 정말 웃기죠. 에이아이 버블론이 뭐죠? 에이아이 산업이 실제 가치보다도 과도하게 고평가가 되어 과도한 기대감이 만들어낸 허상이라는 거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이 과도한 기대감을 누가 만들었죠? 언론이요. 왜? 에이아이 산업을 살리기 위해서. 그런데 지금은 왜 다시 이렇게 에이아이 산업 죽이기를 하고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홀더님들은 생각을 해보셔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개인들의 특징은요, 아마 대다수의 홀더님들도 이렇게 매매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뭐 요즘 에이아이 산업이 뭐 뜬다더라, 뭐 비트코인 얼마까지 간다더라, 뭐 이러면은 오 그래? 하면서 막 고점에 이렇게 매수를 해서 들어옵니다. 자, 그럼 홀더님들이 세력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세력들도 역시 싼 가격에 에이아이 종목 사고 싶겠죠. 그래서 공포를 만들어 가격을 내리고 개인을 털어낸 뒤에 저가에 매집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세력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것은 예측 불가능한 힘이라는 것이죠. 자, 그걸 대표하는 게 바로 이 에이아이이고요. 에이아이는 이미 금융, 국방, 정보, 언론까지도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걸 민간 시장의 자유 경쟁에 맡기면 통제 불가능해지겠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성장 속도를 인위적으로 늦추고 통제 가능한 틀 안으로 집어넣었습니다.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 떨궈내고 가격 끌어내리면서 저가에 매수할 기회를 찾는 거죠. 이러한 가격의 하락은요, 단순한 공포가 아니에요. 세력의 재진입 신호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홀더님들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러한 세력의 장난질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스토리에 대한 이해로 손실 없고 손해 없는 매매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홀더님들 매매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뭐 누구는 타이밍이다, 감정 통제다, 내 포지션을 지키는 거다, 기술적 관점, 뭐 다양한 부분들을 생각하실 텐데요. 네, 돈이죠, 돈. 내 시드가 많으면 물리면 물 이빠이 타면 되는 거고, 좋은 종목 있으면 돈으로 매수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현실은 어때요? 다 종목에 물려 있어요.
언제 내 평단에 올지도 모르겠고 이거 빨리 평단 와야 탈출을 하는데 깝깝합니다. 그쵸? 지금 물려 있지도 않으면 이렇게 유튜브 찾아보지도 않으셨을 텐데요. 이러한 홀더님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무료 추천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 문자로 숫자 영 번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십일월 일일에 미나와 함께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적어서 보내드렸는데요. 미나 바로 다음날 사십삼 점 삼오 퍼센트 상승 나와주면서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바로 다음날 상승이 나와줄 종목으로 적게는 삼십 퍼센트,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나와주는 종목으로만 엄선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홀더님들 지금 전 재산이 모두 코인에 묶여 있을지라도 오늘 하루 밥값과 커피값만 아껴서 단돈 만 원으로 시작을 한다고 해도 매일매일 복리처럼 쌓여가는 이 수익, 결국 제대로 된 시드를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며칠 묶여있을 필요도 없고 그냥 제가 적어드리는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입력하고 기다리시면 바로 다음날 확실한 수익이 나와줍니다. 이 외에도 제가 시월 이십삼일에 보내드렸던 심퓨처스 역시도 바로 다음날 이십사일 칠십육 점 사이 퍼센트 상승 나와주면서 수익 나와주었고요. 자, 그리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도 나와주는 종목 추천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시월 시일에 보내드렸던 바운드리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다음날 백일 점 사오 퍼센트 상승 나와주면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한 번에 많은 돈은 가져가시지 못하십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저와 아바타 매매로 따라오신다면 하루하루 쌓여가는 수익으로 결국 우리 홀더님들께서 손실 중이신 종목, 물탈 시드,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 엄청난 불꽃 슈팅 나와줄 종목, 몰빵할 시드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사지 않을 종목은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내가 살 만큼 확실한 종목으로만 그동안의 제 노하우와 매매 경험을 통해서 엄선된 종목으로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홀더님들께 돈을 드릴 수는 없지만 돈을 벌 수 있는 도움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영 번 보내셔서 제대로 된 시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홀더님들께만 수익으로 갈 특급 티켓을 공개할 텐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 정보가 올해 코인 시장을 뒤집어 놓을 엄청난 일 급 정보라는 거, 이렇게 입으로 엄청나다, 대박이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벌써 올해 초만 해도 트럼프의 취임식을 앞두고 트럼프 코인이 하루에 만 팔천 퍼센트가 상승했다라는 이러한 기사가 쏟아지고 트럼프 대통령의 부인 멜라니아 코인이 이만 사천 퍼센트 폭등이 나와줬다라는 기사만 보면서 왜 나는 저런 코인 하나 알지 못해서 돈을 못 버는가 상대적 박탈감에 빠지게 되죠. 십만 원만 투자했어도 육억 천사백오십만 원을 벌고 이만 육천백구십팔 퍼센트의 수익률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상승률을 기록하는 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엄청난 상승과 불장이 기다리고 있는 시점에서 정말 제대로 된 종목만 가져간다면 우리가 상상하던 부를 축적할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코앞인데 욕심 나지 않으실까요? 그러나 코인 불장이라고는 하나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 이 코인 불장의 시간에도 하락하는 코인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불장이라고 해서 돈을 다 벌 수가 있는 게 아닌 정말 제대로 된 종목을 가져가야만 수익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 제대로 된 종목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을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올해 이십오 년에 우리 홀더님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하는 테마는 바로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라고 보고 있고요. 엔비디아에서도 이천이십오 년에 화두는 에이아이 에이전트다라고 말하고 있으며 트럼프 정부 역시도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비밀리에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그냥 모든 준비는 끝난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바로 이 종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말이 길었는데요. 이 차트가 바로 오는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 에이전트 관련 코인으로 대폭등이 나와줄 종목 차트이고요. 이 코인 이번 불장에서 대폭등을 위한 저점이 다져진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수급이 들어오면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저점 다져오고 있었고요. 바로 근래 들어 이렇게 폭발적인 수급 들어오면서 개미꼬시기 조만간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 이번 네 번째 폭등기를 위해서 지금까지 그 누구에게도 공개가 되지 않았던 아무나 알 수 없는 숨겨진 종목입니다. 이 코인 다가오는 폭등기 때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코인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홀더님들께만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예전에는 이런 종목을 다 영상에서 공개를 바로 해드렸었는데요. 보통 영상에서는 불특정 다수에게 공개가 되다 보니 여기저기 이 종목에 대한 정보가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렇게 너도 나도 이 종목을 매수하게 되면서 세력들은 또 작전을 조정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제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만 이 종목을 공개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지금 상단에 제가 전화번호 띄워드리고 있죠. 이게 제 개인 번호라서요. 이쪽으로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수익행 티켓이라더니 그래서 그 티켓 얼마인지 돈부터 생각할 홀더님들 계실 텐데요. 이 티켓 제가 우리 홀더님들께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런 걱정은 넣어두시고요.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많은 홍보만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홀더님들은 수익 챙겨가서 좋고 저는 우리 채널 홍보해서 좋고 매부 좋고 도이 좋고 일석이조 가재 잡고 도랑치고. 네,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직도 구독하지 않으셨으면 얼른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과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면서 우리 홀더님들 수익 나라로 갈 티켓 지금 놓치지 말고 챙겨가셔서 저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